아, 와 이거 세다. 원래 색깔이 이런 건가요 지금? 왜 어려운 문제를 나한테 낸 거야? 아, 이거 조인성 효과인가? 아니, 이상형 월드컵이 쉽게 끝난 적이 없어 항상. 희꿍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희관희유입니다. 아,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유희관이유에서 효자 컨텐츠로 불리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바로 이상형 월드컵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떤 이상형 월드컵을 준비를 했냐? 취향 저격 KBO 유니폼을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열 개 팀의 다양하고 이쁜 유니폼들이 굉장히 많지만 심사숙고 끝에 추려서 추려서 삼십이 강을 준비를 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과연 열 개 팀의 어떤 유니폼들이 많은 야구팬들 그리고 제 마음속을 취향 저격할지 삼십이 강 취향 저격 KBO 유니폼 오늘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터 페스티벌 유니폼이고 엔씨 다이노스의 벚꽃 유니폼. 사실 이 케이티 위즈가 이 야구장에서 약간 이 물 터트리고 워터 페스티벌, 그리고 이 우익수의 뒤에 보시면 이 워터 슬라이드도 있어요. 이 워터 페스티벌에 맞게 유니폼을 만드신 것 같고, 엔씨 다이노스의 벚꽃 유니폼, 이 창원 이쪽이 벚꽃이 유명한가요? 진해에 무슨 군항제가 있지 않나? 본인들의 지역 그리고 본인들의 팀에 맞는 특색에 맞는 그런 유니폼을 만드신 것 같은데, 워터 페스티벌 유니폼보다는 벚꽃 유니폼이 여성 팬들을 구매 욕구를 좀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유니폼이 아닌가 해서 저는 엔씨 다이노스의 벚꽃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아 타이거즈의 원정 유니폼 대 두산 베어스의 올드 유니폼. 두 유니폼이 각 팀에서 굉장히 또 사랑받는 유니폼인데 단군 매치네요. 개인적으로 기아 타이거즈 이 원정 유니폼, 유니폼만 봐도 뭔가 이 강한 느낌을 주고 있는 그런 유니폼이거든요. 이 두산 베어스의 올드 유니폼, 제가 두산 베어스에서 선수 생활했을 때 가장 좋아했던 유니폼입니다. 정말 이쁘기도 하고 이 올드 유니폼을 입었을 때 제 성적이 굉장히 좋았어요. 올드 유니폼은 주말에 이벤트 때만, 무슨 데이 이런 때만 입는 그런 유니폼이었는데, 둘 중에 하나 꼽자고 하면 아, 이거는 제가 뭐 사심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두산 베어스의 올드 유니폼이 조금 더 이쁜 느낌들을 주고 있기 때문에 두산 베어스의 올드 유니폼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사심 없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충무공 유니폼 대 한화이글스의 에어포스. 원래 색깔이 이런 건가요 지금?
충무공은 블랙에 골드고 에어포스는 남색인데 이게 십팔 년도 팬들이 좋아하는 윙니폼이라고 보면 돼요.
네. 어... 윈니폼이요?
윙, 윙, 네, 윙니폼.
에? 아, 윙이요? 아, 배고파. 치킨 윙 지금 생각나는데? 비슷비슷해요, 느낌들은. 약간 어두운 색깔들인데 엔씨 다이노스의 충무공 유니폼은 이순신 장군의 그런 의미 있는 그런 유니폼이고, 에어포스. 어, 이거 뭔가, 이거 약간 운동화 이름 아닌가? 저는 둘 중에 하나 꼽자고 하면은 저는 에어포스보다는 충무공. 그 흥행단장 할 때 가서 봤었는데 뭔가 멋있었던 느낌이 있어가지고 충무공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롯데 자이언츠의 올드 유니폼 대 두산 베어스의 서울 유니폼. 롯데 자이언츠 올드 유니폼은 굉장히 또 많은 롯데 팬들 그리고 선수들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저 시절이 이제 롯데가 굉장히 또 야구를 잘했던 시절에 입었던 뭐 호세, 박정태, 주형광, 공필성, 마해영 정말 레전드 이 선배님들이 활약했을 때 어, 롯데자이언츠의 그런 유니폼이라서 롯데자이언츠 올드 팬들에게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유니폼이고, 이 두산베어스의 서울 유니폼은 연고지를 알리고 싶은 마음에 이런 서울 유니폼을 만든 것 같은데 둘 중에 하나 꼽자고 하면 롯데자이언츠의 올드 유니폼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엘지 트윈스의 문어. 나는 문어. 그거 아니지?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네.
그 최강야구 김문호 등장곡 그 문어 그 맞아? 사실 엘지 트윈스의 문어 유니폼은 어린이 팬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유니폼이고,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인천 유니폼, 와이엠씨에이 야구단 약간 그런 느낌을 굉장히 주고 있거든요. 엘지 트윈스의 문어 유니폼은 알록달록하고 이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 팔 쪽만 약간 좀 노란색으로 만드셔가지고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인천 유니폼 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에버랜드 유니폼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쓱닷컴 이십삼 년도에 나온 유니폼인데요. 둘 다 귀여운데? 이쁜데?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둘 다? 리미티드? 근데 이거 둘 다 이쁘다. 테두리도 사자의 색깔로 만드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이게 약간 너무 사자 안 같지 않아?
랜더 팬더.
아, 그치?
네.
아, 삼성이 푸바오 가기 전에 푸바오를 넣었으면 잘 팔렸을 텐데. 그리고 쓱닷컴. 쓱닷컴에 주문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니야? 후드티로 나오면 이쁠 것 같은 느낌인데 둘 중에 하나를 꼽자고 하면은 이 쓱닷컴 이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두산베어스의 망그러진 곰? 이건 뭐야?
이번에 새로 나온
아, 두산베어스의 망그러진 곰 대 케이티위즈의 정조대왕 이십삼. 망그러진 곰.
모든 구단에서 탐내.
탐내한다고?
네.
별로 탐내할 것 같지 않은데?
뒤태가 진짜 귀여워요. 이게
뒤태는 내 뒤태가 진짜 유명한 뒤태인데. 아, 근데 저거 입고 내 뒤태 보면 더 이상했을 것 같은데. 케이티위즈의 정조대왕. 어, 이 유니폼 봤는데 이 유니폼 굉장히 멋있었거든요. 약간 모자도 이 마크가 굉장히 멋있고 여기 달린 요거 요게 약간 대왕 그 갑옷 같은 느낌, 그렇게 해서 만드신 건데 제 취향이니까 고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뒤태는 한번 봐주셨으면 해가지고.
뒤태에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난 이미 마음을 굳혔어. 네가 보여준다고 해서 내 마음이 달라지진 않아. 어, 이거 뒤에 보니까 확실히 좀 마음이 달라지는데? 곰이 넘어져 있는 모습, 그 유니폼을 입고 제가 넘어져 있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뒤태를 보니까 약간 달라졌습니다. 두산베어스의 망그러진 몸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패션 유니폼 대 에스에스 랜더스의 랜더스복. 랜더스가 마케팅을 잘하네. 이것도 약간 한정판일 것 같은데?
스타벅스는 매년 나와요.
이 패션은? 어, 나 이거 입은 거 못 본 것 같은데.
패션이라서 팬들한테만.
아, 팬들한테만, 선수들한테는 없고.
네.
아, 이거, 이거 내가 입으면 굉장히 귀여울 것 같은데. 남자는 핑크 아니에요, 여러분? 약간 제가 입으면 피글렛? 아, 둘 중에 하나를 꼽자고 하면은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사실 그렇게 어려운 유니폼은 아니거든? 근데 너무 그 특색들을 잘 살려가지고 그래서 고르기가 어려운 거지. 어떤 게 나아?
패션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어...
스타벅스.
저도
아, 스타벅스. 여러분, 이상형 월드컵의 몸이 아닙니까? 제작진 찬스. 제작진의 이 대 일로 랜더스벅. 어, 이게 더 좋다는 취향 저격 평가가 나왔기 때문에 어, 랜더스벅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취향 저격 KBO 유니폼 삼십이 강 달리고 있는데요. 엔씨 다이노스의 도구리 대 엘지 트윈스의 서울 유니폼. 오, 이것도 이쁘다, 도구리. 아까 그 두산 베어스 곰이랑 비슷한 느낌 아니야? 이 김주원과 구창모가 입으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손아섭이나 뭐 이용찬이 있었으면 되게 유니폼이 칙칙해 보일 뻔했는데 어, 이 두 선수가 입으니까 굉장히 잘 어울리고, 엘지 트윈스의 서울, 이거 굉장히 요즘 많이 입지 않나? 잘 어울리더라고, 엘지 트윈스 선수도 입는데. 이 엘지 트윈스의 서울 유니폼을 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아 타이거즈의 담원기아 대 케이티지의 밀리터리 이십일. 담원기아?
거기랑 협업을 해가지고 나온.
아, 저도 모르는 유니폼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 제가 선택을 하자면 제 취향 저격은 밀리터리. 모자까지 약간 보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밀리터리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의 홈 오렌지 대 키움 히어로즈의 스페셜 유니폼. 한화이글스의 대표하는 그런 유니폼이고, 제가 케이비오 흥행단장 이에서 응원단장으로 또 일 위 응원단장으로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많은 희꿍이들이 댓글을 달아주실 때 오렌지 색깔이 굉장히 잘 받는다 이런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청량하면서 뭔가 이쁜 그런 느낌들을 받아가지고 키움 히어로즈의 스페셜 유니폼보다는 한화이글스의 홈 오렌지 유니폼이 더 제 마음을 움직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아, 와, 이거 세다. 삼성 라이온즈의 공이 년 올드 유니폼 대 기아 타이거즈의 아이콘. 삼성 라이온즈 이때가 이천이 년 삼성 라이온즈가 이제 첫 우승을 할 때, 지금 이승엽 감독님의 동점 쓰리런 홈런, 그리고 마해영 선배님의 그 끝내기 홈런으로 삼성 라이온즈가 첫 우승을 하면서 점점 이제 왕조 시절로 가던 그런 느낌이었고, 이 기아 타이거즈 아이콘 유니폼은 아, 그 해태 왕조 시절에 정말 뭐 선동열, 이종범 뭐 이런 대단한 그런 선배님들이 입었던 그런 유니폼인데 결승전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아, 제작진 찬스를 너무 일찍 썼다. 아, 가운데 누르면 안 돼? 아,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 한번 골라봐. 뭐야?
그나마 고르자면은 저는 아이폰이.
에스린, 왜 어려운 문제를 나한테 낸 거야? 너도 못 고르면서. 갈렸어요, 여러분. 이 대 일로 삼성 라이온즈 올드 유니폼이 더 낫다는. 저도 뭐 이 기아 타이거즈 아이콘 유니폼 굉장히 또 좋아하는데 이건 막상 막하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나를 골라야 되기 때문에 올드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롯데자이언츠의 해군 밀리터리 대 오, 롯데자이언츠의 챔피언 유니폼. 어, 또 공교롭게 또 롯데 유니폼 집안 싸움으로 이렇게 선택이 됐는데, 저는 근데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이 챔피언 유니폼, 더 롯데의 그런 색깔을 잘 드러낸 그 유니폼이 아닌가. 사실 왜 그러냐면 저도 익숙해서 그래요. 해군 밀리터리는 많이 보지 못했고 이 챔피언 유니폼은 그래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꼽자면 롯데자이언츠의 챔피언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야, 왜 사진을 왜 저걸 했냐?
가지고
아, 그래? 다음은 두산베어스 원정 유니폼 대 기아 타이거즈의 갸리니 네, 유니폼. 두산베어스 이 원정 유니폼도 굉장히 뭐 깔끔하고 어, 이쁘고, 기아 타이거즈의 가리, 갸리니 어, 이십삼 이것도 굉장히 좀 귀엽네. 이거 애기들이 입으면 굉장히 귀여울 것 같은데. 어린이 팬들이 많아져야지만 그 어린이들이 점점 커가면서 계속해서 야구를 좋아할 수 있잖아요. 더 많은 어린이 야구 팬들이 어, 이 유니폼을 입고 야구장을 돌아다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두산베어스 원정 유니폼보다는 저는 기아 타이거즈의 갸리니 유니폼이 더 낫다고 생각해서 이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성 라이온즈의 한자 올드 유니폼 대 엘지 트윈스의 클래식 유니폼. 와, 한자 유니폼이 있나?
지금 판매는 하고 있어요.
왜 다른 팀은 한자 유니폼이 또 없지 않나? 못 본 것 같아. 어, 엘지 트윈스의 클래식 유니폼. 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엘지 트윈스가 구십 년, 구십사 년 우승했을 때 입었던 유니폼인데 김용수, 이상훈 선배님이 입었던 그런 클래식 유니폼인데 어, 저는 둘 중에 하나를 꼽자고 그러면 제가 야구를 태어나서 보고 자랐을 때는 이 엘지 트윈스 클래식 유니폼을 더 많이 봤기 때문에 저에게는 더 익숙하고 이 당시 엘지의 그런 잘했을 때의 그런 느낌들을 알기 때문에 엘지 트윈스 클래식 유니폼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강 마지막 한화이글스의 빙그레 올드 대 키움 히어로즈의 원정 유니폼. 와, 아까 누가 입었을 때랑 유니폼이랑 이렇게 태가 다른가? 와, 잘생기셨다. 이때도 약간 잘했을 때 아니야. 송진우, 장종훈, 한희민 약간 이런 선배님들 입었을 때고, 키움을 가장 잘 드러내는 유니폼 자주색. 둘 중에 하나를 꼽자고 하면은 키움 원정 유니폼보다는 이 빙그레 올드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글씨체도 그렇고 줄 들어간 것도 이쁜 것 같아서 빙그레 올드 유니폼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십육 강 망그러진 곰 대 올드 유니폼. 아,
십육 강부터는 위원님이 살 것 같은 거, 사고 싶은 거.
돈 주고 사서 입고 싶다. 제 선택은 삼성 라이온즈의 올드 유니폼입니다. 제 나이가 내일 모레면 마흔이에요. 예. 뭐 제가 그렇다고 해서 올드한 건 아니지만 중후하고 멋스러운 어, 그런 느낌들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화이글스 홈 오렌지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쓱닷컴. 아, 제가 만약에 돈 주고 사 입는다, 그리고 입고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한화이글스의 홈 오렌지. 제가 그렇게 오렌지 색깔이 잘 받았나요? 아, 오늘도 오렌지 입고 올걸. 아, 화면에 잘 받을 줄 알았으면. 엔씨 다이노스의 충무공 유니폼 대 롯데자이언츠의 챔피언 유니폼. 낙동강 더비네요. 저는 그래도 이 롯데자이언츠의 챔피언 유니폼 이쁘지 않아요? 난 저 되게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옆에 그 부산 그리고 이 롯데 로고가 귀여우면서도 잘 눈에 띄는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롯데자이언츠 올드 대 엘지 트윈스의 클래식. 저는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 그래도 엘지 트윈스의 클래식 유니폼이 제 마음속을 더 움직인 것 같아서 클래식 유니폼을 선택하겠고요. 아, 기아 타이거즈의 갸리니 유니폼 대 두산베어스의 올드 유니폼.
그 팔십이 년도 원년 두산베어스 원년 때 우승했을 때 그 박철순 선배님이 정말 입으시고 투구하던 그런 모습들을 보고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아했던 유니폼이기 때문에 두산베어스의 올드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 랜더스의 인천 유니폼 대 한화이글스의 빙그레 올드. 아, 저는 둘 중에 하나를 꼽자고 하면은 빙그레 올드. 아, 이거 조인성 효과인가? 마지막 엘지 트윈스의 서울 유니폼 대 케이티 위즈의 밀리터리 이십일. 저는 엘지 트윈스의 서울 유니폼보다는 그래도 케이티 위즈의 밀리터리 유니폼이 뭔가 더 남성적이고 저희가 밀리터리를 은근히 좀 좋아해요. 그래서 밀리터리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강부터는 빠르게 한번 선택해 볼까요? 와, 두산베어스 올드 대 롯데자이언츠의 챔피언. 와, 이 박철순 선배님도 보이고 최동원 선배님도 보이고, 와, 뭐 비슷비슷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그래도 이 두산베어스의 올드 유니폼 네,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지의 밀리터리 대 엘지 트윈스의 클래식 유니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자면 그래도 엘지 트윈스의 클래식 유니폼, 한화이글스의 빙그레 올드 유니폼 대 홈 오렌지 유니폼. 둘 다 굉장히 이쁜 유니폼인데 저는 그래도 홈 오렌지보다 약간 빙그레 올드가 왜 더 이쁜 것 같지? 조인성 효과인가? <laughs> 계속? 이게 줄이 들어가서 그런지 더 약간 이쁜 느낌들이 들어서 빙그레 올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강 취향 저격 KBO 유니폼. 아, KBO 유니폼 이거 고르는 것도 쉽지 않네. 아니, 이상형 월드컵이 쉽게 끝난 적이 없어 항상. 그래도 만약에 사서 입고 다닌다면 빙그레 올드 이게 좀 더 귀여운 것 같아. 이쁜 것 같아. 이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두산베어스 올드 대 <laughs> 삼성라이온즈 올드. 아, 아, 둘 다 너무 이쁜데 이거 야, 저 근데 약간 좀 좀 안 좋은데? 욕, 욕 먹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둘 다 인기 많을걸? 사실 이 유니폼은 지금 막 엄청 구하기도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조심스러워 내가 지금. 왜겠어. 그리고 내가 두산 출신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뭔가 두산을 계속 선택을 하면은 약간 그 오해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너무나 유명한 유니폼이고 이쁜데 그래도 두산베어스의 올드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희관희유 취향 저격 KBO 유니폼 이상형 월드컵. 아, 대망의 결승이 남아있는데요. 결승은 두산베어스의 올드 유니폼 대 한화이글스의 빙그레 올드 유니폼입니다. 아, 정말 두 개 다 너무나 이쁜 유니폼이지만 이렇게 된 거 욕 먹죠 뭐. 너무나도 이쁘고 대단했던 유니폼을 다 버리고 제가 결승에서 빙그레 올드 유니폼을 고르는 것도 웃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찌됐건 제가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마음속에 취향 저격 KBO 유니폼은 두산베어스 올드 유니폼입니다. 아, 취향 저격 KBO 유니폼 월드컵 우승은 두산베어스의 올드 유니폼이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뭐
유니폼 월드컵 하나 더 있습니다.
아, 그래?
네.
탄식이 절로 나오는 KBO 유니폼. 왜? 다 이쁘지 않아? 아니, 그분들도 열심히 만들었을 텐데 내가 탄식이 나온다고 하면 나를 보내려고 하는 건가? 탄식이 절로 나오는 KBO 유니폼 얼마만큼 팬들 사이에서 입에 오르락 내리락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밀리터리 이십삼 대 기아타이거즈의 람사르. 안에 이 색깔이 너무 안 어울, 매칭이 안 되긴 하네. 어, 카키색으로 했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 따로 노는 듯한 느낌? 어, 그래서 약간 좀 탄식이 나왔구나. 람사르? 어, 이거 이쁜데? 약간 좀 연못 같은 느낌이네. 캬, 좀 탄식이 나오네. 저는 람사르보다는 밀리터리. 뭔가 이 로고를 카키 색깔로 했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 너무 합성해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저는 밀리터리를 꼽겠고요. 다음은 어? 이쁜데? 라이온킹 유니폼 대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그린 유니폼. 오, 이거 괜찮은데? 나는? 오, 라이온킹, 삼성 라이온즈. 하, 해봤냐? 치아 발바리. 이것도 무슨 그린 스포츠 약간 초등학교에 널리 보급을 해야 되네. 녹색 어머니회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삼성 라이온즈 라이온킹보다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그린 유니폼. 다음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밀리터리 대 한화이글스의 밀리터리. 오, 이거 쉬운데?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 예쁜데? 이거 내 스타일인데 약간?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밀리터리보다는 한화이글스의 밀리터리가 아, 탄식이 좀 나온다. 삼성 라이온즈 썬데이 유니폼 대 정조대왕 이십이. 이것도 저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저는 썬데이 유니폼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썬데이 유니폼보다는 정조대왕 이십이. 이 유니폼이 약간 좀 탄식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엔씨 다이노스 캡틴 아메리카 이런 것도 있었어? 롯데자이언츠의 형 이거 있어? 유니폼? 탄식이 나오네요. 둘 다. 와, 이거 약간 결승인데? 사실 엔씨 다이노스 캡틴 아메리카 이 유니폼은 약간 요거 입으면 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롯데자이언츠의 형광은 저는 유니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약간 탄식이 많이 나오는데 롯데자이언츠? 다음은 엘지트윈스의 썸머 크리스마스 대 케이티지의 수원 화성? 이렇게 입으니까 비교가 된다. 탄식이 둘 다 나오니까 이거 갑자기 이뻐 보이지 않아? 아, 저는 그래도 케이티 위즈의 수원 화성 유니폼, 유니폼보다는 현수막으로 좀 만들었어야 되지 않나. 넥센 히어로즈의 태극기 유니폼 대 엔씨 다이노스의 핑크퐁. 아이고, 또 공교롭게도 둘 다 없는 분들을 이렇게 <laughs> 매기려고 그러냐? 나 지금 보내려고? 이거 빨리 이걸로 고르자. 이거 없애자. 야, 근데 어떻게 태극기 유니폼을 탄식, 탄식이 나온다 그래. 난 애국자야. 근데 이거 뭐야? 축구공 아니야? 뭐야? 야구 유니폼에 축구공. 야구 보러 갈 때도 입어도 되고 월드컵 때도 입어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하나 꼽자고 하면 태극기 유니폼. 난 애국자야. 두산 베어스의 해피 유니폼 대 롯데자이언츠의 밀리터리 유니폼. 이거 밀리터리 유니폼 멋있는데? 준우 형이 너무 사진 잘 나왔다. 멋있게. 두산 베어스 해피. 이거 입었으면 진짜 뚱바였네 나. 두산 베어스의 해피 유니폼.
탄식이 나오는 것 같고요. 아, 씨, 이렇게 붙었냐 또? 아, 바로바로 고를게요. 어차피 다 탄식이 나오는 그런 유니폼들이기 때문에 그냥 급하게 약간 수원시 방문을 위해서 만든 것 같아서 이게 좀 탄식이 나오는 것 같고요. 밀리터리 십오 대 태극 유니폼. 저는 밀리터리. 형광 유니폼 대 정조대왕 이십이. 롯데자이언츠의 형광 유니폼을. 다음은 에스케이 와이번스 대 그린 유니폼 대 두산베어스의 해피 유니폼. 저는 그래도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그린 유니폼이 좀 탄식이 더 나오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사 강 탄식이 절로 나오는 케이비오 유니폼. 아, 둘 다 좀 별로긴 하다. 이렇게 보니까 또 그린이 또 괜찮은 것 같고 둘이 붙여놓으니까 그래도 그린. 롯데자이언츠 형광 대 케이티지의 수원 화성 유니폼, 롯데자이언츠의 형광 유니폼. 네, 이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냥 뭐 화려하네요, 색깔들이야. 탄식이 절로 나오는 케이비오 유니폼 결승전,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그린 유니폼 대 롯데자이언츠의 형광 유니폼인데 이 유니폼들은 입고 클럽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조명을 확실하게 받을 것 같은데? 화려하게. 유희관희유가 선택한 탄식이 절로 나오는 케이비오 유니폼 우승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것도? 롯데자이언츠의 형광 유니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회나 축구할 때 편 가를 때 약간 조끼, 예, 조끼 나눠서 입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 사실 롯데자이언츠에 워낙 예쁜 유니폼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간 좀 형광 유니폼이 더 아쉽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롯데자이언츠 형광 유니폼이 좀 탄식이 절로 나오는 유니폼이라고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한마디 남겼습니다. 닉네임 유희관 희유, 해운대 밤바다에서 잘 보일 듯. <laughs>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유희관희유 이상형 월드컵 어, 취향 저격 케이비오 유니폼도 제가 선택을 해봤고요. 그리고 탄식이 절로 나오는 케이비오 유니폼도 선택을 해봤는데, 정말 야구장을 즐기는 첫 번째 입덕 요소는 유니폼을 입고 야구장을 가는 게 저는 야구를 더 즐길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희꿍이들이 원하는 그런 유니폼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야구장 가셔서 이쁘게 사진도 찍으시고 즐거운 그런 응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향 저격 케이비오 유니폼 그리고 탄식이 절로 나오는 유니폼 제가 선택을 해봤는데요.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선택하시면서 골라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유희관희유 케이비오 이상형 월드컵, 지금까지 유희관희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형광 대박이다 이거 진짜.